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정말 순수한 영상 찍기 위해서 오늘 순대를 모셨습니다. 순수 순대 라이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북한 순대, 순수 순대를 모시고 나오게 됐습니다.
예. 아, 어머니가 모셨나요?
아, 그래. 순대는 제가 모셨죠.
지금 다 제가 계산했는데요.
누구 계산했든 상관없고 어쨌든 차린 사람이 모신 거지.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어머니 모시고 순대도 먹으면서 남북 이 순대 비교 이야기도 하고, 제가 한국 처음 와가지고 좀 놀란 게, 제가 북한에 살 때는 정말 특별한 날 1년에 한두 번 정도 순대를 먹었거든요. 근데 한국 와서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학교 끝나면 등하굣길에 그냥 떡볶이 순대집이 너무 흔하고 너무 가격도 저렴하고 그래가지고 너무 놀랐어요. 아무 날이나 아무 때나 시도 때도 없이 먹을 수 있어가지고 눈만 뜨면 먹을 수 있어가지고 정말 깜짝 놀랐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북 순대를 먹으면서 순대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여기가 한국 순대, 여기가 북한식 순대입니다. 동방예의지국에서 예의라는 게 있으니까 어머니 먼저 한 젓가락 하십시오.
한국의 순대를 좀 맛보겠습니다.
예.
근데 한국의 순대는 아주 탱탱한 게 살아있네요. 소금에 똑 찍어서
저 너무 많이 찍었는데요. <laughs> 어때요? 무슨 맛이에요? 순대 맛이에요?
아주 찰지네요. 이건 전반적으로 찰져가지고 별로 떡 느낌이 나는지.
예. 예. 떡! 아, 찰지니까.
한국은 소금, 북한은 요 간장.
네. 간장. 그쵸, 이게 순대 내용물도 다르지만 북한에서 순대를 간장에 찍어 먹거든요. 근데 한국에서는 간장을 소금에 찍어 먹더라고요. 물론 다른 지역에서는 뭐 쌈장도 찍어 먹고 다른 거 다 찍어 먹는다 그러.
간장에 소금이 아니고 순대를 소금에 이렇지.
예, 뭐 중요합니까? 네, 뭐든 찍으면 되니까요.
간장을 소금에 찍어 먹더라고요.
뭐 다른 지역에서는 순대를 뭐 쌈장, 뭐 초장 다 찍어 먹는다는데 적어도 서울에서는 소금에 찍어 먹거든요. 그래서 저도 일단 먹어볼게요.
탱글탱글해. 살아있다니까.
살아있네요. 와, 막. 이렇게 잘 지죠?
그리고 북한식 순대는 좀 처진 느낌이야. 야채도 들어갔고 선지도 들어갔고 뭐 이러니까.
남과 북. 오래돼서.
한민족이요?
한민족.
입안에서 화합이고 통일이시오?
예. 말씀 잘하시네요. 저 같은 경우는 한국 처음 와가지고 솔직히 한국식 순대를 잘 안 먹었거든요. 이거는 너무 쫄깃쫄깃하고 이 순대 당면이 들어가는 걸 좀 이해를 못했어요. 왜냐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쌀이 들어가고 피가 들어가고 야채가 들어가지고 좀 한국 순대에 비해서 되게 푸석푸석한 느낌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 맛에 길들여져가지고 이 순대만 먹었거든요. 근데 처음에 진짜 엄마 말대로 너무 찰지고 진짜 떡 같아가지고 잘 안 먹다가 지금은 한국 순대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근데 오랜만에 순대를 먹으니까 맛있고, 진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 두 개를 동시에 먹은 사람 없겠지만 나중에 기회 되면 남북한 순대를 동시에 한번 드셔보세요. 아주 오묘하고 아주 기특한 맛이 납니다.
여기는 선지지만은 또 보니까 당근도 들어갔네. 지금 보니까. 우리 저기 있을 때는, 북한 있을 때는 당근은 물론 안 넣고 선지 좀 넣고 찹쌀이든 찹쌀은 귀하니까 잎살이든 불려가지고 그 다음에 겉절이 시라지 이렇게 데쳐가지고 탕치에 썰어서 다 이렇게 주물주물해서 넣는데 순대 이게 작으니까 꼬깔 넣어서 해먹던 기억이 좀 감회 새롭게 나긴 나고, 그리고 또 돼지들을 열심히 키워가지고 잡고 그 고기는 또 이렇게 키로로, 여기는 건드리를 하지만은 한 근 두 근 하지만 거기는 주로 키로로 나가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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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한 킬로, 두 킬로, 세 킬로 이렇게 해서 팔어.
네.
파는 목적은 뭔가 돈 만들어서 결국 알곡 나다를 해야지 생계를 유지하니까.
네.
그러면 돼지 머리까지 다 팔고 내장은 집에서 순대를 해서 먹는 거지. 그는 그날은 나의 잔치지. 옆집, 앞집, 뒷집 뭐 친척도 모여가지고 순대 파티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고향 순대 먹었는데 저는 뭐 이게 아무래도 순대 전문점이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맛이 그냥 똑같아요. 그냥 옛날 그 먹던 그 향수가 그대로 느껴지네요.
그래도 남북이 한민족이라는 그 뜻은 좀 비슷해.
예. 예.
순대 선지는 똑같이 들어가고, 나도 처음에는 당면이 들어가서 왜 순대 안에 국수가 들어가지?
네.
했는데 또 그나마 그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먹으니까 또 느낌은 다르고 맛도 다르긴 하네.
예. 네.
탱탱하고 찰지고.
이 순대 문화 자체도 저희가 같은 민족이고 같은 핏줄이고 같은, 예? 그래서 이렇게 순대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맞아. 그리고 여기 순대는 되도록이면 기름기를 싹 빼고 했는데 우리 거기 북한 있을 때 순대는 기름이 없으니까 이 창자 사이에 붙은 기름도 다 삶아서 탕쳐서 넣고 비계도 다 탕쳐서 넣고 그게 사실 기름 대용이지.
예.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들어가는 게 많지. 야채 겉절이 배추 데쳐서 썰어서 들어가고 쌀 불려 들어가고 선지 들어가고 이래처럼 기름 탕쳐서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다.
맞아. 그래서 고향에 먹을 때 야, 가운데 뭐 허연 게 막, 그게 다 기름이었지.
그지. 그 기름을 탕치긴 했는데 그래 기름이 있고. 음,
그런 비계 같은 덩어리도 기억나고 그러네요.
맞아.
북한에서는 한국에 없는 이 순대로 이용한 요리가 하나 있거든요. 순대, 떡볶이 이런 식으로 조합을 먹잖아요. 짜장면, 짬뽕 뭐 이런 느낌인데 북한에서는 순대도 먹지만 이제 어머니 얘기해 주세요. 이게 순대 터지면
아, 비율을 잘 맞춰야 되는데 물 조절도 하고 선지 조절도 하고 해야 되는데 쌀을 좀 과도하게 였다든가 선지를 들렸다든가 물을 좀 들렸다든가 하면 순대가 터져. 터지면 아야 그게 밥 되는 거지. 그럼 그 순대밥도 아주 특색있어. 그럼 숟가락으로 싹 퍼먹는 거지 그거.
이게 좀 이쁘게 나온 거는 손님 상에 놓고 주로 부엌에서 어머니들이 순대밥을 먹는 거지.
네. 잘라서 이렇게 예쁘게 먹어야 되는데 지금 이것처럼 근데 이제 순대 삶다가 터지잖아요. 그럼 그 터진 거를 이제 밥에 밥그릇에 담아가지고 간장 넣고 뭐 소금 넣고 해가지고 볶음밥처럼 먹는 거지.
그 숟갈로 퍼먹는다는 개념 얼추는 간이 됐으니까.
그래서 그 순대밥이라잖아요.
아, 순대밥.
네, 그런 밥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어머니와 같이 이제 남북 순대를 이렇게 모셔가지고 이렇게 먹으면서 저렇게 이제 순대 문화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